자, 오늘은 고전 띵작 해리포터 무려 16,000원씩이나 주고 dual CD를 구매를 했지. <laughs> 자, 오늘 고전 띵작 해리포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기 전에 흡연을 갔다 올 거니까 다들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인트로를 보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There was nothing about the starry sky that night to suggest that strange and mysterious things would soon be happening.
Welcome to Hogwarts School of Witchcraft and Wizardry. Now, Hogwarts is full of secrets, Harry. I took a wrong turn and stumbled upon a room full of chocolate frogs.
야, 씨발 덤블도어 뭐야? <laughs> 덤블도어 swag 넘쳐. 뭐야?
But alas, when I returned, chased by a up the stairs and off to your lessons.
야, 덤블도어 왜 저기 뭐야 금색 뭔데 이거? <laughs> 씨발. <laughs>
Don't be late.
막대기 들고 있네. <laughs> 야, 여러분. 야, 이거 여러분들 아시는 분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이게 예전에 컴퓨터 아저씨한테 수리 같은 거 맡기면은 이렇게 깔아주는 게임 중 하나였어. 아니면 이제 뭐 삼성 같은 데나 뭐 이런 데서 컴퓨터 사면은 딸려오는 그 CD 있지, 그 CD. 이거 2001년 게임이거든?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뭐 밖으로 못 나가나? 와, 점프 뛰는 거 보이세요, 님들? 손을 가지런히 모아서 감자, 감자, 왕 감자. 야, 이게 해리포터입니다, 여러분. 뭐야.
Hey, Harry!
얘 론이네.
Remember me? Ron Weasley. My brothers Fred and George have something to show you.
야, 나름 근데 2001년 게임 치고는 되게 그래픽 괜찮잖아요. 좆됐다. 이 신입생들만 겪는다는 이, 선배들, 무서운 선배들.
Hello, Harry. We can show you how to get around Hogwarts.
무서운 선배들.
As a first year, you have a lot to learn.
비밀 수업.
I'll see you later in Defense Against the Dark Arts class.
해리는 말을 할 수 있긴 해요. 예.
Good luck, Harry.
그러니까 뭐 어디 가시 같은 데 찔리면 아야 이러고. 자, 여러분 보세요. 가까이 가면 으아! 해리도 말을 하긴 합니다. 이거 모션 괜찮지 않냐? 이거 2001년 게임이야. tutorial도 나름 되게 친절하게 잘해준다고.
Well done. Now, let's try jumping.
나 목소리 잘 들려?
Run to the ledge, then press the jump button to jump across.
목소리 잘 들려? 방송 간만에 해가지고. 요거 뭐 tutorial 하면서 이제 뭐 점프하려면 컨트롤인 거 알아? 자식아. 와, 씨발 깜짝이야!
Guys, always causing trouble.
아, 야, 옛날 게임이 더 무서워.
Peeves doesn't like first years.
나 쟤 싫어. 나 쟤 진짜 싫어했는데. 이거 봐봐. 머리 봐봐. 머리 어디 씨발 저기 봐. 블루클럽 가서 잘랐나봐. 와, 없어졌어. 미친 귀신이야. 맞아, 얘 귀신이었지? 저 뒤에는 꼭 저렇게 파란색 비듬을 흩뿌리고 다니는 친구였단 말입니다. 아, 근데 되게 기괴한 게 애들이 입을 안 열고 얘기해요.
You're getting the hang of this. In Hogwarts, you'll find all sorts of wicked treats.
보이시죠? 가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To pick up a treat, just run over to it.
<laughs> 아, 너무 기괴.
Chocolate frogs, come back when you've got them all.
얼굴 안 움직이는 거 봐.
Come see us and we'll show you the way to class.
내가 봤을 때는 프레드랑 조지는 이 학교에서 내주는 과제에 너무 지쳐버려가지고 구안와사 온 거라고. 그래서 얼굴이 굳어버렸다고.
Here's a wizard card for you. You've earned it.
마법사 카드. 이게 뭐였지? 야, 덤블도어 카드. 이거 그 젤리 많이 먹으면 주는 거 아니야?
Climb through the secret exit above the bookcases to get to your first spell lesson. Good luck!
뭐 카드를. 이야! 지압! 띠롱! <laughs> 야, 카드 존나 화려하게 먹네? 딱 봐도 말포이다, 그지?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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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it isn't the famous Harry Potter. I'm Draco Malfoy, and you do well to show me respect.
얘 왜 이렇게 매부리코가 됐냐?
Naturally, we Slytherins are going to win the House Cup and the Quidditch Cup.
야, 존나, 존나 위협적이지가 않아. 어깨 개 좁네, 미친놈이. 야, 3대 200 못 치면은 꺼져, 이 병신아.
Let's go, boys.
어?
Hello, Harry.
얘는 헤르미온느.
It's me, Hermione Granger.
딱 봐도 공부 존나 잘하게 생겼어.
We met on the Hogwarts Express, remember? Defense Against the Dark Arts is through this door. Follow me.
오, 깜짝이야. 귀신이. 야, 이 아저씨 오랜만에 본다. 저기, 그 사람 닮았어. 옛날 개그맨 중에 심현섭. 뭐야, 어떻게 해, 뭐. 오. 똥골뱅이를 그려. 존나 문대? 씨발, 낙제다. 좆됐다. 낙제하겠는데? 어! 요렇게 골뱅이 모양으로. 요렇게. 야, 몇 프로야? 이야! 5점. 야, 5점 받았어. 자, 요렇게 선을 따라서. 와, 씨발, 진짜 좀 깜빡이 좀 키고 들어오세요. 수업, 교수님, 수업하는데 저 귀신 들어오는데 저거. 아니, 나 뭐 참관 수업인 줄 알았어. 뭐 갑자기 훅 들어와. 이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라, 이 맛이라고. 골뱅이, 빠! 야, 힘 좋아. 이런 주문이 있었어? 난 이런 주문 있는지도 몰랐어.
그리고 이렇게 막 저기 뭐야, 어? 학교 장식해놓으려고 갖다 놓은 막 고려청자 같은 거 다 깨부시는 폭력적인 주문인지도 몰랐어. 그러니까 이게 존나 남봉꾼 주문이네. 마음에 안 들면 저기 뭐야 면상에다 플리펜도 갈기면은 저렇게 개박살나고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 저 무엇이냐, 16,000원 주고 구했어. 샀어요. CD 케이스도 덜렁덜렁한 거 샀어요. CD 케이스가 안 닫히던데? 아, 이거 어디 가가지고 막 정식으로 사고 그런 게 아니라 저 이거 중고나라에서 샀음. 근데 씨발 이 게임이 16,000원이라는 거 너무 충격받았어요. 비밀의 방이랑 아즈카반의 죄수 부산집에 있다. 부산집에 그 처박아 뒀어. 그 아즈카반의 죄수랑 불의 잔 집에 박혀있어. 거기서부터 게임이 급격하게 재미없어져가지고 불사조기사단. 거기서부터 게임이 급격하게 재미없었어요. 이거 해보고 싶으면 중고나라에서 파는 거 한번 싹 뒤져보세요. 오케이. 어우, 어우 쫄려. 아, 소름 끼쳐. 뭐야. 계속 웃어. 막 계속 계속 빠개 뒤질라고. 어? 나중에 나한테 존나 아바다 케다브라 존나 맞으려고. 와! 아, 나 쟤가 제일 싫었어.
This is a gnome, Mr. Potter.
아, 이빨 봐봐.
They like to pester young wizards.
개소름 끼치지 않음? 저 움직이는 거 봐. 저 소름 끼치지 않아요? 아! 아, 씨발, 진짜 이거 어떻게. 개새끼. 야, 내 얘네 너무 싫어. 신음 내는 것도 싫어. 너네 신음 내봐. 너무 징그러워. 성 예뻐. 예쁘지 않음? 이걸 밖에 버려버리면 어떻게 되지? 아, 다시 돌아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버려, 그냥. 아, 조까 나 과제 안 해 이러면은 돌아와요, 이렇게. 역시 마법사의 세계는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한치 앞을 더 내다본다는. 트롤 금지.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죠. 그렇다 무단횡단을 하면 뭐다? 바로 저기 밑에 땅바닥 보이지? 어? 그대로 저기 어둠 속으로 끌려가는 거. 이게 어떻게 씨발 1학년 학생이 하는 과제야? 오야, 너무 무서워. 살벌해.
Hey, Harry, do you have 25 beans for us? We need the beans for some <clears throat> experiment.
튀어나오는 거 봐. 지들이 동물의 숲인 줄 알아.
You found all the beans we needed now.
아니, 니네 어디서 나오냐?
Here's a wizard card then. Hope you don't have this one yet.
삐용.
Thanks for helping us out, Harry.
잘가, <laughs> 잘가. 와, 니네 되게 신박하게 튀어나온다. 야, 고마워.
아, 재밌어 보이죠? 근데 재밌어요. 여기가 바뀌네요.
Harry, over here.
해그리드다. 존나 해그리드다, 누가 봐도.
Hello, Harry, it's me, Hagrid.
해그리드!
Good to see you.
수염이 아니라 목 주변으로 이끼가 자랐네요.
These are the castle grounds, and I'm the gamekeeper, of course.
역시 마법사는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Can't believe how quickly everything grows round here.
이끼가 폈네요.
Drop round for tea later, after your lessons are done.
불 붙이면 다 타겠다.
The herbology lesson is just past Professor Sprout's garden.
너 오래 기다리고 있었네. 다리 안 아프냐? 방금 끝났다고?
I'll wait here for Neville.
좆됐다!
I think he's got lost again. Go on, Harry. You better get to the lesson.
야, 수업 방금 끝났다는데 좆됐네? 교수님한테 가서 싹싹 빌어야겠다. 학점 사수해야 돼. 좆됐다. 파리지옥을 피해서. 그러니까 수업에 늦게 오는 학생은 파리 새끼 같다는 거죠. 파리만도 못하다. 오우씨. 수업을 이렇게까지 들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냥 자퇴할까?
Wow!
와, 니네 뭐니?